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주말에 하루 종일 핸드폰 보고 뒹굴거렸는데 왜 더 피곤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은 잘 쉬고 계신가요? 휴가 가서도 회사 메일을 확인하고 설거지 끝내고 잠깐 앉아서 숨 돌리는 순간에도 머릿속은 온통 해야 할 일들이 계속 떠오르는데요. 사오십 대 우리는 왜 제대로 쉬지 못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진짜 휴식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리는 어려서부터 성실해야 한다, 부지런해야 한다, 남보다 뒤처지면 안 된다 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사오십 대가 되어도 쉬는 순간 나도 모르게 내가 지금 이렇게 쉬어도 되는 걸까? 내가 너무 게을러지는 건 아닐까? 하는 감정들이 올라오기도 하죠. 쉼은 게으름이고 쉬는 시간은 마음 한편에 빚처럼 남아버려서 제대로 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진짜 휴식은 무엇일까요? 첫째, 휴식은 충전이 아니라 지금을 멈추는 정지 버튼입니다. 우리는 쉬면서도 내일 더 힘내려면 충전해야지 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그건 쉼이 아닙니다. 진짜 휴식은 잠시 모든 역할과 의무를 멈추는 정지 버튼입니다. 엄마도 아빠도 직원도 가장도 아닌 그냥 나로 존재하는 시간. 이게 바로 진짜 쉬는 시간입니다. 둘째, 무엇을 할지가 아니라 무엇을 안 할지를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은 쉬기 위해 계획을 세우죠. 여행, 취미, 운동. 그런데 진짜 휴식은 할 것이 아니라 안 할 것을 선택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여행 계획을 짜거나 거창한 취미를 시작하는 것보다 오늘만큼은 티비를 안 켜기, 걱정하는 생각을 잠시 내려놓기, 해야 하는 일들 잠시 잊고 있기, 작은 안 하기가 우리 마음을 크게 쉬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휴식은 나의 언어로 말하는 것입니다. 남들은 등산을 간다 해도 나는 그림을 그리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조용히 눈만 감고 누워 있어도 됩니다. 다른 사람의 방식을 따를 필요가 없습니다.
저에게 쉬는 시간의 언어는 끼적임이었어요. 펜이 가는 대로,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그냥 선 하나 긋고 작은 아이디어 하나 적어보고. 휴식은 오직 나에게 말을 걸어주는 시간입니다. 휴식은 내일을 위한 충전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온전히 나로 존재하는 정지 버튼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쉬셨나요? 아니면 지금부터 쉬어볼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의 휴식은 무엇인지 함께 공유해 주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